안녕하세요, 윤선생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선물거래 트레이딩을 많이 하시는 분들께 정말 유용한 소식을 가져왔어요. 수수료 관리를 잘하셔야 선물거래에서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수수료를 관리하고 그 시스템을 활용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사용하는 수수료 관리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저는 테더맥스라는 페이백 플랫폼을 통해 페이백 서비스를 받고 있어요. 요즘 페이백 플랫폼이 여기저기 생기고 있지만 제가 선택한 곳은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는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최초로 도입한 플랫폼이고 거래소와 정식으로 제휴를 맺어 안전하게 운영되며 업계 일 위를 유지하고 있어요. 특히 이번에 멕스씨 거래소와의 혜택이 정말 놀라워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테더맥스는 여러 거래소와 제휴하여 추천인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보통 추천인들은 고객을 영업하고 거래소로 유치한 후 거래 시 발생하는 수수료를 referral 수익으로 받게 되죠. 테더맥스는 이런 수익을 다시 고객들에게 돌려주는 방식으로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게 바로 테더맥스가 다른 추천인과 차별화되는 점이에요. 그렇다면 수수료 페이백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테더맥스를 통해 멕스씨에서 무려 칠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페이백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혜택을 받으려면 보통 MEXC 거래소의 브이아이피가 되어야 하는데요. 브이아이피가 되려면 까다로운 조건이 있잖아요. 삼십 일 동안 일정 거래량을 채워야 하고 이게 막상 해보면 정말 쉽지 않죠. 하지만 테더맥스를 이용하면 이런 조건 없이 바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죠. 테더맥스는 그 안정성 덕분에 많은 트레이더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페이백 서비스를 처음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업계 일 위를 놓치지 않고 있으며 주요 거래소와의 공식 계약을 통해 실시간 페이백 시스템 등을 제공하며 안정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현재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트레이더는 이만 삼천 명이 넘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이런 안정성 때문이겠죠. 다른 유사 플랫폼과는 달리 테더맥스는 거래소와의 공식 계약을 맺고 있어 더욱 신뢰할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를 사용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되니까 편리성 면에서도 최고입니다. 특히 모바일 앱을 통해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앱을 사용하면 추가로 다양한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꼭 살펴보세요. 현재 테더맥스는 열네 곳의 거래소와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바이비트, 비트겟 같은 메이저 거래소부터 신규 거래소까지 다양한 제휴가 이루어지고 있죠. 신규 거래소가 지속적으로 추가되면서 테더맥스가 더욱 탄탄하게 운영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테더맥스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테더맥스 전용 referral 코드로 거래소에 가입한 후에 유아이디를 테더맥스에 연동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평소처럼 거래를 하시면 자동으로 페이백 혜택을 누릴 수 있답니다.
제휴거래소 목록에서 멕스씨를 클릭해보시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테더맥스 전용 링크를 클릭하고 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멕스씨는 케이와이씨 인증 없이도 최대 십 비티씨까지 입출금이 가능해서 다른 거래소보다 더 유리하게 거래할 수 있답니다. 내가 매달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테더맥스에서는 그런 분들을 위해 페이백 테스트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거래 횟수, 시드, 레버리지 같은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면 예상 페이백 금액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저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실제로도 예상 금액과 크게 차이가 없어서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세요. 이 혜택을 놓치시면 손해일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선물 거래 시 수수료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으로 테더맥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높은 페이백 혜택과 다양한 이벤트, 그리고 안정성까지 갖춘 이 플랫폼을 통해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